남사친, 여사친이 너 잘생겼다 또는 너 예쁘다 하면 호감이다, 아니다. 하나, 둘, 셋.
아니다.
아니다.
애매하다. 아, 근데 어떤 상황에 그걸 하는 거야? 갑자기 뜬금없이 너 예쁘다 이러는 거 아니야?
약간 이런 거 있잖아. 왜 여자들이 사진 찍어줄 때, 야, 니 지금 개 이뻐. 약간 이런 거. 야, 니 지금 개 이뻐.
남자애가?
<laughs> 아니, 그러니까, 야, 나 사진 좀 찍어봐. 이렇게, 오, 야, 야, 지금 예쁜데? 지금 예쁜데? 이렇게
지려.
아니, 그런 거는 호감 아니지.
오, 씨. 약간 이렇게 혼자서 얘기하고 있어. 근데 막, 채연이는 약간, 채연이 예쁘긴 하지. 약간 이런 식으로. 막 아니면, 막, 네가 막 외모 스트레스 받아. 막 계속. 아, 나 저 왜 이렇게 빠졌을까? 너무 못생겼어. <laughs> 이렇게 내 옆에서 남사친이? 아, 너 예뻐? 왜 그래? 너 예뻐.
아닌 것 같아.
어?
아닌 것 같아.
아, flirting이 아닌 것 같아? 호감이 아닌 것 같아?
호감 아닌 것 같아.
아, 근데 약간 네가 막 이 사람 예쁘지 않아 보여줬는데 슥 보더니 아니 네가 더 예쁜데?
아, 근데 뭐 그럴 수도 있지. 진짜 객관적으로 봤을 때 진짜 예쁠 수도 있잖아. 그러니까 이 사람보다 진짜 예쁠 수도 있잖아, 걔가. 그럴 수도 있잖아.
좀 어조에 따라 다를 것 같긴 해. 예의상이냐.
그지? 그 뉘앙스 차이지.
어.
그 외모 얘기를 하다가 얘가 상대한테 아, 너 정도면 예쁘지? 약간 이런 식으로 말하는.
응. 그럼 그냥 팩트잖아.
아니, 그 느낌이 아니라니까? 너 정도면이 아니라, 아니, 너 보면서 그냥, 야, 너 예쁘다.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
이게 지그시 쳐다보다가.
이렇게 쳐다보다가 너 진짜 잘생겼다.
그건 참 너무
아,
그거는 친구가 맞아?
근데 진짜로 네가 예쁠 수도 있잖아. 그러니까
근데 네가 진짜 너무 상당히 예뻐져 버린 거야, 네가.
아니, 굳이. <laughs>
예를 들어 차은우가 내 친구야. 근데 보면서 와, 니 진짜 개 잘생겼다. <laughs> 아, 이런 호감이 없지?
그럼 호감이 없어? 상우한테 호감 없어?
없을 것 같긴 해, 차은우 정도면.
뭐.
나도 있을 것 같은데.
에? 아, 그니까 예쁘다 생각할 수도
아니 예뻐 보일 수도 있지, 예쁘.
근데 그걸 입 밖으로 왜 꺼내는데?
있잖아. 그냥 보기에 예쁘니까 맛있겠다 이거랑.
아, 굳이?
어?
그러니까 음식.
아,
아니.
그거는 남자친구 아닌 것 같아.
그러니까 밥 미친. 밥 썩었네. 그러니까 밥 먹을 때 맛있겠다 무조건 뱉잖아.
그치, 그치요.
맛있겠다, 맛있겠다.
이렇게까지? <laughs>
이렇게.
와, 밥도둑인데?
와, 씨. 그러니까 예쁘다도 말할 수 있는 상황인 거지 그냥.
아니, 그러니까 아이돌급 외모를 가졌으면 그런 거는 뭐 아닌 것 같은데 우리한테 하는 거 말이야. <laughs>
근데 나 그러니까 아니 나 약간 근데 나 약간 지그시 쳐다보다 예쁘다는 들은 적 없고
난 그냥 예쁘다 하는데.
이렇게?
<laughs> 그냥 이제 오 신영이 오늘 예쁘다 이거 들어봤어 남사친한테.
아,
근데 그냥 기분 개 좋았는데 진짜 이렇게 <laughs> 진짜 오
그냥 기분 좋지.
맞을까?
조롱? 그냥 내가 너무 예쁘다 생각해 그냥 그 소리 들으면 아 내가 진짜 너무 예쁜가 봐.
자존감이 올라가잖아.
그니까 호감 아니지.
그리고 이성이 칭찬해주면 그 느낌이 좀 다르지.
그치. 그 약간 그리고 예쁘다가 flirting 되려면 아까 예준이가 말한 것처럼 뭐 누구보다 네가 더 예쁜데?
기분이 더 좋아.
네가 더 예쁜데? 약간 이렇게 돼야 될 것 같아. 그냥 보면서 예쁘다. 이건 진짜 뭔가 감상평 느낌? 그냥 보면서 우와 너 예쁘다. 너 예쁘다. 잘생겼다. 이렇게 하는 거는 호감이라고 단정짓긴 좀?
예쁜 사람한테 예쁘다 하는데 뭐야.
그치. 다 예쁘다 생각하지만 모두에게 연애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진 않듯이.
그럼 그럼. 그렇지 그렇지. 그냥 예쁘다.
음.
평가. 한 줄 평가.
압도적으로 잘생기고 예쁜 사람한테 너 예쁘다 잘생겼다 하는 건 호감이 아닌데, 그러니까 우리 이 말이야.
음.
아니 근데 그 순간에 잘생겨 보일 수도 있잖아.
아니 근데 그럼 갖다 대고 야, 너 되게 평범하게 생겼다.
야, 굳이 왜 말을
<laughs>
너 지금 되게 평범해.
꺼내냐고 그걸.
약간 이럴 수 없잖아.
야, 너 지금 딱 평균치 50이야.
아야, 얼평 왜 하는데?
<laughs> 그러지 않을 수 없잖아.
너 진짜 딱 평균의 여자.
얼평 왜 하는데?
어, <laughs> 평균
아니 그러니까 봐봐. <laughs> 아니 그러니까 봐봐. 그 순간에 잘생긴 그게 있단 말이야. 왜 사진 찍어줄 때 지금 예쁘다 이렇게 하는 것처럼 뭔가 슬쩍 딱 봤는데, 야, 니 좀 잘생긴 듯?
맞아.
약간 이렇게 잘생겼네. 니 약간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지.
사람마다 컨디션 좋은 날이 있잖아.
그치 그치. 나 그때 뭔가 나는 약간 그런 병이 있어. 약간 꼭 말해야 돼. 지금 딱 잘생, 야, 니 지금 잘생겼어. 이렇게. 너 지금 예쁘다. 이렇게 말하게 되잖아. 솔직히 아까 맛있겠다 말하는 것처럼. 그러니까 flirting 아니다 이거죠.
남사친, 여사친이 잘생겼다, 예쁘다 말하기. 호감이다, 아니다. 하나, 둘, 셋.
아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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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
내 남친, 여친을 짝사랑했던 이성 친구 대 남친, 여친이 짝사랑했던 이성 친구. 하나, 둘, 셋.
후자.
진짜.
후, 아, 더 나은 건가?
더 나은 거야? 아, 전자, 전자,
더 나은
전자.
전자.
그러니까 남친을 짝사랑했던 여사친이 더 낫다는 거야?
남친을 짝사랑했던.
훨씬 낫지.
왜?
훨씬 낫지. 남자친구는 감정이 없었으니까.
어, 남자친구는 감정이 없었으니까 그거 안 이루어진 거 아니야.
없지만 그 여자애가 무슨 짓을 할지 모르잖아.
그러니까 그럼 그 남자친구는 당하는 입장인 거지, 오로지.
음.
그러니까
당하는 게 더 화날 것 같은데?
내 남자친구가 한 번이라도 마음을 가졌던 상대다. 그러면 다시 딱 봤을 때, 아, 아깝다. 그러니까 만약에 짝사랑 실패했어. 그 다음에 바로 나를 만났어, 예를 들어서.
그럴 수 있지.
그렇잖아? 그럴 수도 있잖아? 근데 지나가다 나랑 데이트하고 있는데 짝사랑했던 여자가 지나갔어. 그래서 어머 안녕? 막 이렇게 인사해, 내 남자친구한테. 누구야? 약간 이러면 쉣!
내가 예전에 좋아했던 애.
이러고 나 먼저 <laughs>
아니, 그렇게 말하는 것도 좀 문제긴 하다.
그러면 자기 눈 쳐다봐.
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알게 되면 그런 식으로 알게
고개 돌아가. 어, 고개 돌아가.
이러면 막 눈 촉촉해지면서 막 계속 이래.
인상착의 다 봐.
아, 그러면은
그리고 막 데이트할 때 계속 심란하다.
데이트하다가 혼자 약간 상념에 빠져. 와, 이거 걔가 좋아했던 건데.
갑자기 생각나서. 그리고 막 그날 프로필 뮤직 막 바꿔.
그거는 짝사랑을 했더니 아니고 짝사랑하고 있는 거잖아.
그러니까 했던 거니까 마음이 다시 올라올 수 있는 거다. 언제 걔를 한번 좋아해봤으니까.
그치.
그러면은 남자친도 그 여사친이 다시 좋아질 수도 있는 거지. 나를 좋아해주는 여자애 하면서.
이미 너를 좋아해 있잖아.
이미 그래.
여친 있는데.
그래 봐봐. 짝사랑했던 여자애가 네 남자친구한테 어떻게 할지 모른다는 거는 그냥 네 남자 약간 쳐내면 되잖아. 예를 들어서 길 가다가 기습 뽀뽀해버렸.
아니, 스토킹은 다른 문제지. <laughs> 그럴 수도 있지.
<laughs> 그러니까 기습 뽀뽀를 했어. 그럼 남자애가 만약에 당했다 쳐. 뽀뽀를 당해버렸어. 그러면 아 누구세요? 이렇게 하면 아 제가 사실 누구 너무 좋아해가지고 뽀뽀했어요. 어쩔래요? 이렇게 하면 <laughs> 남자애는 저기요 아니야 나 몰라 몰라 이렇게 할 거잖아.
때려 되는 거야.
그게 더 싫은데.
아 그러면 남자친구가 요동치는 게 더 나아?
아니, 짝사랑 했던인 거지. 그냥 좋아했던 인 거지. 좋아하는 게 아니라.
언제든 다시 좋아질 수도 있다니까.
아니야, 한 번 좋아했던.
그건 믿는 거지.
그리고 너랑 너무 비슷하게 생겼어, 살짝 니랑.
그러니까 취향이 올고자.
어, 어.
근데 어차피 걔는 내가 아닌데 뭐.
근데 솔직히 네 남친을 좋아하는 여자애는 딱 봐도 네 남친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.
그러니까.
그러니까 애가 섹시상 좋아하는데 막 귀염상이야.
귀염상.
막 햄스터상이야.
맞아.
그래서 아, 얘는 걱정할 필요 없겠다. 근데 니랑 똑같이 생긴 개섹시한 여자 막 지나가. 남 쳐다봐.
<laughs> 막, 와.
그 여자친구 남자친구 못 믿어?
아니 뭐 믿기야 하겠는데.
믿는데 인간이라는 게 자유의지라는 게 있잖아요?
이게 100% 믿을 순 없지 또 그렇다고.
그렇지, 그렇지. 그리고 만약에 비슷하게 생겨서 좋아한 거면 더 가능성 높지.
어.
너무 억지.
살짝 나보다 상위 호환이면은 질투심이 날 수밖에 없어.
남친, 여친을 짝사랑했던 친구 대 남친, 여친이 짝사랑했던 친구. 하나, 둘, 셋.
전자! 어?
뭐 나은 거?
아,
후자.
전자!
나 전자.
오케이.